오빠들 후쿠오카 공항이 많이 변했네요. 와, 너무 많이 커져가지고 인천공항 저리 가라네요. 지금 드럭스토어 이렇게까지 먼 데로 들려서 미처 못 산 젤리를 씹으면서 7시 30분부터 탑승 예정인 대한항공 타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로이스랑 타야 되는 게 너무 많은데 아무튼 이번 lag이 너무 많았던 관계로 미처 제가 그 와이파이 에그 일본 직원한테도 말을 했거든요. 이거 진짜 lag 오진다. 애들한테 빌려줬다가 욕을 먹으니까 다시 한 번 더 본사 클레임을 걸어라. 그랬더니 제가 처음 그 기계가 나와서 빌리는 거였대요. 뭐 메일을 보내준다고 하는데 우선 이렇게 여행 올 수 있게 도와주신 꾸리 오빠 그리고 우리 방 모든 오빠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. 한국 돌아가서 더 열심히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저 지금 이제 스타벅스 가서 <laughs> 한잔 해도 될까요?